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은 리톱스 코너 또 그리고 국민이 러블리 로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태풍 피해 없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쪽은 인천 쪽은 비가 조금 오다가 그래도 크게 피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제주도나 저기 경상도 쪽으로 울산이나 그런 쪽으로는 상당히 또 피해가 컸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캘굴러스입니다. 이 아이 캘굴러스를 반질리를 2만원에 갑니다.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제 입술이 더 이뻐지고 있죠. 도톰해지고 있죠. 요 캘굴러스 반질리를 2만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하나 나와 있습니다. 단품입니다. 입술 좀 보세요. 입술을 보시면은 아주 귀엽죠. 그죠? 이 반질리를 캘굴러스 반질리를 2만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마우간입니다. 이 마우간이 요거 두 개는 그러면 3만원이에요? 요거 다섯 개가 3만원이 아니라?
다 똑같이 3만원씩.
똑같아요? 아, 요거 써놓고 요거 써놓으니까 내가 헷갈리지. 요 마우간이 3.5cm 정도, 아까 3.5cm 정도 된다 그러죠, 사장님? 3.5 정도 돼요. 조금 요거를 4만원짜리 특가로 3만원에 보내드린답니다. 요렇게 다섯 개 선별해 놨습니다. 마우간입니다. 요럴 때 득템하세요. 이 마우간이를 굉장히 이쁩니다. 지금도 둘이서 이쁘다고 했는데 상당히 이뻐요. 이 궁뎅이가 아주 이쁜 마우가니를 특가로 4만원짜리 3만원에 갑니다. 마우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간입니다. 말간도 이 아이 오리지널입니다. 이 말간 요새 교배해가지고 나온 말간 아닙니다. 오리지널 말간을 오늘만, 이번 영상에서만 만원에 50% 세일해드립니다. 말간입니다. 3개 선별했습니다. 3개. 요 오리지널 말간입니다. 요새 교배해서 나오는 말간이 아니고 이 오리지널 말간을 2만원씩 받던 거를 오늘 이번 영상에서만 만원씩 판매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이 아이가 7cm, 한 6, 7cm 돼요. 크지 않아요. 원래 이 오리지널 말간은 크지 않더라고요. 이 아이가 더 성체가 커지고 이렇게 되면은요, 반질반질해요. 무거지면은요. 아주 굉장히 이쁜 아이거든요. 근데 요즘 말간은 그런 게 멋스러움이 없어요. 요 말간을 만원씩 한번 만나보세요. 말간입니다. 그리고 로지에입니다. 이 로지에를 5,000원에 만나보세요. 형광빛으로 물들은 아이 지금은 아주 옥색으로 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로지에도 두 개 선별해 놨습니다. 이 아이 로지에를 5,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5,000원입니다. 이렇게 5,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 사동입니다. 6,000원에 드린답니다. 이 사동을.
이 사동도 꽃 펴요?
아, 이쁘죠.
사동 꽃이 참 이쁘답니다. 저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동이 이 아이가 아주 작습니다. 작은 아이인데 한 2cm, 2.5에서 3cm 정도 되는 아이 사동을 6,000원에 만나보세요. 이 아이도 4개 선별되어 있습니다. 사동입니다. 사동을 6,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 여기 보시면은 리톱스 통창입니다. 리톱스 중에서도 동창으로 분류되는 아이랍니다. 통창으로 좋은 품종이랍니다. 특가로 2,000원에 간답니다. 리톱스 좋은 품종 분류돼서 통창이라고 한답니다. 통창 특가로 2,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구경하세요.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한번 만나보세요. 이 리톱스 통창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좋은 품종이랍니다. 이런 아이들을 한번 만나보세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는 아이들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리톱스 통창이랍니다. 좋은 품종이랍니다. 특가로 2,000원씩 갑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유비 잠깐만요. 코너로 갑니다. 추천이랍니다. 이 아이 물 줘야 되겠다. 많이 말라있네. 쪼글쪼글 하네요. 6만원입니다. 이 아이 두수 많습니다. 요 아이를 한두에 2만원씩 했어요?
네.
<gasps> 여기 원래 한두에 2만원씩 했던 아이랍니다.
아니, 5만 원 이상이니까 하나씩
추천을 6만원에 이 군생을 6만원에 보내드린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미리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저거 주세요. 이리 줘보세요. 5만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는요, 한 개?
하나씩.
요 서인경 화분, 사각 서인경 화분을 서비스로 덤으로 드린답니다. 요 아이들을. 이번 영상에서 5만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는요, 구매하신 분에게는 이 서인경 화분, 이게 만원짜리죠? 이 만원짜리 서인경 화분을 이 사각입니다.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서비스로 보내드린답니다. 5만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거를 이 서인경 화분 만원짜리를 서비스로 보내드린답니다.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서인경 화분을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는 서비스가 서인경 화분이 100만원짜리 서인경 화분이 갑니다. 이렇게 그런 거는 빨리빨리 얘기를 해주셔야지. 입술 루디아에 3만원이랍니다. 이 입술 루디아의 3만원입니다. 굉장한 군생입니다. 이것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입술 루디아에 3만원씩, 입술 루디아에 3만원에 이렇게 군생을 보내드립니다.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코델롬입니다. 색감 참 이쁘죠. 토트가 상당히 이쁘죠. 이 토트가 상당히 이쁜 오코델룸을 35,000원에 똑같이 보내드립니다. 랜덤으로 이렇게 아주 색감 이쁘게 이쁘게 잘 들고 있습니다. 오코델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아이 빌로붐 CV입니다. 빌로붐입니다. 이거 만원씩. 이 만원씩 이거 두 개를 각 만원씩 갑니다. 빌로붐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빌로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피시포르미. 이 피시포르미는 15,000원에 갑니다. 이 피시포르미를 15,000원에 그냥 상당히 두수 많아요. 그 두수가 상당히 많은 요 아이를 피시포르미를 15,000원에 갑니다. 피시포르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세라시아눔입니다. 세라시아눔 요 아이도 5두에 30,000원입니다. 상당히 가격 좋습니다. 요 아이들. 그리고 굉장히 문양이 좋습니다. 아주 선명하잖아요. 그죠? 세라시아눔을 30,000원에 30,000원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국장옥이랍니다. 이 국장옥도 만원씩. 이 국장옥도 이렇게 이 국장옥도 만원씩 갑니다. 이 국장옥 하나 있습니다. 요거 만원입니다. 이 국장옥을 만원씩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오체니아 2두씩. 이건 오체니아입니다. 이 오체니아를 2두에 15,000원씩 갑니다. 오체니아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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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있습니다. 이 오체니아를 2두에 15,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페오레입니다. 30,000원이랍니다. C309A랍니다. 이게 그 남반가 봐요. 스타일 남바. C309A랍니다. 카페오레 이 아이 한두인데요. 이거 30,000원씩 갑니다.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보세요. C309A 카페오레 30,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두 개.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피시포름입니다. 이 피시포름이도 25,000원이랍니다. 이 25,000원에 요 포트에 담아있는 이거 아주 두수가 많아요. 피시포름이를 25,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피시포름이는 30,000원이랍니다. 요 피시포름이는 30,000원입니다. 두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 요 아이는 30,000원이고요. 옆에 있는 왼쪽에 있는 아이는 25,000원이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30,000원입니다. 그리고 빌로붐입니다. 이 빌로붐도 만원에, 이 빌로붐도 만원에, 요 아이는 만원이고요. 빌로붐 요 아이는 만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15,000원입니다. 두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 이 빌로붐은 조금 두수가 많은 아이는 15,000원. 두수가 조금 작은 아이 둘, 넷, 여섯, 여덟, 12, 10두는 만원입니다. 10두는 빌로붐 만원이고요. 그리고 루디아 피시입니다. 두디아 피스입니다. 두디아 피스랍니다. 40,000원이랍니다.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두디아 피스를 40,000원에, 40,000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40,000원입니다. 이렇게 두디아 피스를 40,000원에 40,000원에 만나보세요. 두 포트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두디아가 아니라 루디아 피스네요. 루디아. 그죠? 이 루디아 피스예요. 루디아 피스 여기도 이거는 40,000원이랍니다. 루디아 피스 요 아이는 30,000원. 요 왼쪽에 있는 거는 40,000원. 두디아 피스 요거는 30,000원입니다. 이렇게 요 두 개는 이 루디아피스 요 두 아이는 4만원이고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두수에서 차이가 납니다. 요 아이 3만원이고요. 요 아이 로코피 트리게늄 요 아이 3만원이랍니다. 로코피 트리게늄 요 아이 3만원 두수 많습니다. 아유, 포트가 적으니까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로코피 트리게늄 3만원입니다. 3만원에 만나보세요. 요 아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비포롬이 야화랍니다. 밤에 핀답니다. 2만원이랍니다. 유비포름이 이거 밤에 피는 꽃이랍니다. 2만원이랍니다. 꽃이 밤에 피는 겁니다. 요 아이 2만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테리칼라 배트윙 3만원이랍니다. 테리칼라 배트윙 요 아이 4만원이랍니다. 3만원이랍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맞네. 햇빛이 좀 비치죠? 테리칼라 배트윙을 3만원에, 잠깐만요. 맞네. 3만원에 만나보세요. 상당히 두수 많습니다. 요 아이. 그리고 요렇게 갑니다. 오코델룸 요거 15,000원씩이랍니다. 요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코델룸입니다. 이거 보기에는 색깔이 다 달라 보이는데 달라죠? 이거 파랗고 이거 가고 색깔이 자색 나는 거 있고 이거는 초록빛 나는 거 있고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오코델룸을 4두 4두 4두씩 돼 있습니다. 요 아이를 각 15,000원씩 갑니다. 요 아이 4개 4두씩 있는 이 오코델룸을 15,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비포롬입니다. 이 유비포롬이는 8,000원이랍니다. 이 유비포롬이 8,000원에 만나보시고요. 브라우니 액티풀, 브라우니 액티폼입니다. 브라우니 액티폼 3만원이요. 지금 꽃 필라고 꽃 머물고 있습니다. 두수 상당히 많아요. 이 브라우니 액티폼을 3만원에 만나보세요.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루디스입니다. 성체 헤임루비랍니다. 헤임루비, 테임루비. 잠깐만요. 제가 다시. 테임루비? 이게 테임루비예요?
헤임 루비?
헤임이에요? 태야, 해야. 요 아이 루디스랍니다. 해임 루비랍니다. 15,000원입니다. 해임 루비랍니다. 요 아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요렇게 두 개 나와 있는 요 아이를 15,000원에 만나보세요. 해임 루비랍니다. 루디스 해임 루비 요 아이를 두 개 각 15,000원씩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은 요 국화석입니다. 이 국화석도 10,000원에 갑니다. 이 국화석을 10,000원에 보내드려요. 이렇게 이 국화석을 10,000원씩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4개 나와 있습니다. 4개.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이렇게 요 아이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국화석입니다. 그리고 이 홍창옥입니다. 홍창옥도 백화로 꽃이 핀다면 특가 8,000원에 꽃 폈죠. 지금 꽃이 참 이쁘게 폈죠. 이 홍창옥 백화 꽃이 흰꽃 핀다는데요. 10,000원짜리 특가로 8,000원에 보내드린다는데 이렇게 그것도 4개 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홍창옥이 꽃을 폈습니다. 하얗게 폈죠. 이쁘죠. 수술이 노랗죠. 이뻐요. 그죠? 이 아이를 홍창옥을 만원에 판매하던 거를 8,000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액티폼 브라우니, 액티폼 브라우니 액티폼입니다. 이거 2만원입니다. 2만원. 액티폼 브라우니를 2만원에, 액티폼 브라우니 액티폼을 2만원에 만나보세요. 군생입니다. 여기 또 꽃 머물고 있죠. 꽃이 이렇게 피려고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빈치 금입니다. 이 아이 35,000원이랍니다. 요 아이, 다빈치 금보다 요 밑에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왜 이거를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어 놨을까? 잠깐만요. 브라우니 액티폼 이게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두 개를, 요 아이는 3만원, 요 두 개는 해놨네. 이렇게 다시. 이 두 개는 2만원씩입니다. 액티폼을, 브라우니 액티폼을 2만원씩, 요 아이 두 개는 2만원씩 갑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꽃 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두수가 더 많습니다. 브라우니 액티폼을 3만원에 두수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액티폼 브라우니 2만원입니다. 요 아이 액티폼 브라우니 2만원에 만나보시고요. 조금 전에 다빈치금 보여드리다 말한다. 이 다빈치금 35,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다빈치금입니다. 35,000원입니다. 그리고 람버텐스 8,000원입니다. 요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람버텐스입니다. 8,000원에 두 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밀크맨 바리아눔이랍니다. 밀크맨 바리아눔 요 아이 6만원이랍니다. 밀크맨 바리아눔입니다. 밀크맨 바리아눔을 6만원에, 밀크맨 바리아눔을 6만원에 만나보세요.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코델롬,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이 네 개는 오코델롬 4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비포름이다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리톱스 요 한 포트에 7,000원이랍니다. 이 리톱스 요 한 포트에 7,000원씩 둘, 넷, 여섯 개씩, 여섯 개씩 돼 있습니다. 리톱스를 이 포트에 담아 있는 거를 7,000원씩, 한 포트당 7,000원에 갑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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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피시포름이 요 아이 5만원이랍니다. 이 피시포름이 군생을 5만원에 만나보세요. 피시포름이 군생입니다. 요 아이를 5만원에 만나보시고, 도로시입니다. 도로시 6,000원짜리 특가로 5,000원에 간답니다. 도로시 한두짜리를, 도로시를 6,000원짜리를 특가로 5,000원에 간답니다. 도로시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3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왕제옥입니다. 금영입니다. 금영부터 보여드릴게요. 금영도 요 아이도 7,000원이랍니다. 금영 1두는 7,000원이고요. 2두는 8,000원입니다. 이렇게 금영 2두는 8,000원이고 1두는 7,000원입니다. 금영 1두에 7,000원, 2두에 8,000원에 만나보시고요. 왕제옥입니다. 이 왕제옥도 5,000원에, 이 왕제옥도 5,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왕제옥입니다. 왕제옥을 5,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돌아갈게요.
롤리폴리랍니다. 요거 이 롤리폴리 하나 있습니다. 잠깐만요. 사두입니다. 이 롤리폴리를 4,000원에 이렇게 가리면 더 나은가? 이 롤리폴리를 4,000원 이렇게 한 게 넌 하나. 이 롤리폴리를 진짜 안 이쁘게 나온다. 그죠? 이쁘게 나오나요? 이렇게 이 롤리폴리 4두에 4,000원입니다. 요 아이 롤리폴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놓고 요 아이 보니따 5,000원씩이랍니다. 이 보니따를 5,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 보니따 군생을 5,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맥글린 군생입니다. 이 맥글린 군생 두 개 나와 있는데 10,000원이랍니다. 이 맥글린 군생을 10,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맥글린 군생입니다. 10,000원이랍니다. 요렇게. 그리고 레볼루션이랍니다. 이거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옮겨 놓고요. 이 빨 수가 없네요. 너무 넘쳐서 레볼루션을 5,000원에, 레볼루션을 5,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레볼루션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짐노 선인장입니다. 짐노 선인장 16,000원이랍니다. 짐노 선인장을 16,000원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라임앤 라임 철화, 레몬 앤 라임 철화 12,000원이랍니다. 하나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 레몬 앤 라임 철화 요 아이 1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요 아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철화는 참 잘 엮였습니다. 이렇게 잘 엮여 있는 이거 보세요. 목대는 뭐 대단하네. 이 목대. 이거 보시면 요 아이를 레몬 앤 라임 철화를 12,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만나보시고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가 4개 나와 있는데요. 12,000원이랍니다. 벤바디스 가격이 조금 올랐더라고요. 이 벤바디스를 12,000원에 한번 군생입니다. 상당히 큽니다. 벤바디스 요 아이를 하나, 둘, 오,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인가 7두, 6, 7두 되네 이거는. 요 벤바디스를 12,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 요 아이는 두수가 커서 모주가 커서 이렇게 자구가 커서 3두입니다. 요 아이 또 요렇게 조금 이따 제가 저쪽으로 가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제가 더 돕니다. 자, 또 요 아이는 요렇게, 요것도 자구가 상당히 많아요. 잘 자란 자구가 많은 게 있고요. 자구가 좀 크면은 그냥 이렇게 저기 두수가 적습니다. 요거하고 이렇게 4개 나와 있습니다. 4개 선별해서 사장님이 다시 식재한 거예요. 이게 요 아이를 벤바디스를 12,000원에 만나보세요. 12,000원입니다. 벤바디스 군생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요 아이 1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요렇게 좋은 군생을, 온슬로우 군생을 12,000원에 요렇게. 요 아이는 4두예요. 자구가 조금 작아서 4두, 자구가 좀 커서 3두. 두 개는 3두입니다. 요 아이들을 12,000원에 만나보시고요. 다 왔습니다. 이제 요 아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한 몸입니다. 한 몸 군생입니다. 4,000원씩 갑니다. 곧 다 거의 3두, 뭐 거의가 3두네요. 3두고 4두는 하나 있네. 요거 쬐깐한 거. 요거 쬐깐한 게 하나 더 있어. 4두네. 굉장히 환엽이고 이쁩니다. 요 러블리 로즈를 4,000원에. 러블리 로즈 한 몸 군생을, 이거 다 한 몸입니다. 4,000원에 만나보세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군생입니다. 요 아이 4,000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에게는요, 서인경 화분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서인경 화분 만원짜리 저희가 판매했던 이 아이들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을 선물로 보내드려요. 서인경 화분 이 아이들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남은 오후도 해피하세요.